오십이 되고서야 깨달은 인간관계 법칙 열 가지. 일. 술이 취해도 약점은 절대 말하지 마라. 위로하는 것처럼 보여도 내 약점이라고 생각한다. 내 삶을 책임지는 사람은 오직 나뿐이다. 이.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마라. 결국 사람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만 움직인다. 삼. 열 명 중 세 명은 나를 이유 없이 싫어한다. 미움받는 상황을 겁내지 마라. 아무 이유 없이 싫어하는 것일 뿐이다. 사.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다. 나의 기반을 다지는 시간이다. 성장은 홀로 있을 때 비로소 가능하다. 오. 남의 인생에 조언하지 마라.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남의 삶에 간섭하는 순간 관계는 무너진다. 육. 싸움은 무조건 손해다. 생각이나 가치관이 다르면 그냥 받아들여라. 불가능하다면 차라리 조용히 거리를 두는 편이 낫다. 칠. 고독을 견디는 나만의 방식이 있어야 한다. 사람은 외로움을 버티지 못할 때 무너진다. 팔. 친구의 성공은 내 실패와 관련이 없다. 내 성취도 친구의 실패가 아니다. 성공을 기뻐해주지 못하면 그 관계는 이미 끝이다. 구. 기대를 내려놔라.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고 배신당할 일도 생기지 않는다. 십. 내가 어떤 짓을 해도 남을 사람은 결국 남고 떠날 사람은 떠나게 되어 있다. 그러니 관계에 과하게 매달리지 마라. 방금 내용은 책 쇼펜하우어 서재에서 훔친 인생지혜 칠십칠 선의 내용입니다.